구원했는데 마지막 작년에 이제 제 그리고 또 제 작은 꿈이 있는데 이제 온 가족이 예수 믿고 교회 나가서 찬양하는 거였어요. 근데 담임 목사님 허락해 주셔서 오늘 찬양합니다. 저 끝에 있는 기타 연주자가 제 동생인 조명세 장로입니다. 그 옆에가 오해 권사, 그리고 대천교회 집사인 조명자 집사, 제 동생이죠. 그리고 막내 동생 우리 조명숙 집사입니다. 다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요. 오늘 부른 찬송이 나의 영원하신 기업인데 이 찬양은 저희 가족들의 기도의 제목이고 신앙 고백입니다. 마지막 3절은 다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